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래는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10가지 차이점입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뛰어난 업적을 이루고 있거나 대단한 성과를 내는 것을 보고 감탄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우리는 몇몇 사람들이 늘 그대로 머무르고 계속해서 실패를 반복하는 것을 보면서 불행을 느끼곤 합니다. 이렇게 뚜렷한 성공과 실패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성공한 사람들과 실패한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의 차이가 있을까요? 아니면 그들의 환경과 상황이 그들의 운명을 좌우하는 것일까요? 이번 글에서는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목표 설정. 성공하는 사람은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며 그에 따른 계획을 세워 실행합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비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거나 목표 없이 삶을 살아갑니다. 2. 책임감. 성공하는 사람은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대해 책임감을 가지며 실패한 경우에도 그 책임을 인정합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남 탓하거나 변명을 하며 책임 회피를 합니다. 3. 자기 동기부여. 성공하는 사람은 자신의 동기부여를 스스로 할 수 있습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타인의 도움이나 외부 자극에 의존합니다. 4. 집중력. 성공하는 사람은 자신의 목표에 집중하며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주변의 자극에 쉽게 산만해집니다. 5. 문제 해결 능력. 성공하는 사람은 문제가 발생하면 빠르게 대처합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문제가 생기면 답답해하거나 고민에 빠져 해결하지 못합니다. 6. 끈기. 성공하는 사람은 어려움이 있어도 계속 노력하며 포기하지 않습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어려움이 생기면 쉽게 포기합니다. 7. 자신감. 성공하는 사람은 자신감을 가지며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믿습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자신에 대한 불신감이 있습니다. 8. 자기 발전. 성공하는 사람은 자기 개발에 힘쓰며 지식과 기술을 습득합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자신을 발전시키지 않거나 능력 향상에 관심이 없습니다. 9. 계획성. 성공하는 사람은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것을 습관화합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계획 없이 삶을 살아갑니다. 10. 긍정적 태도. 성공하는 사람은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며 어려움을 긍정적으로 바라봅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며 어려움을 부정적으로 바라봅니다. 동기부여 효과는 성공하는 사람이 되기 위한 방법을 지속적으로 찾아내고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